우리는 나의 잘못을 덮으려 하지도 그리고 회피하려지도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회개할 때 오늘 우리는 그 속에서 진정한 나의 삶을 곡식으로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셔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기쁨을 주는 그런 곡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로 하나님의 백성과 또 하나님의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게 된 것은 사실은 제가 밭에서 풀을 뽑다가 문득 풀을 뽑으면서 풀 뽑는 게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죠? 저희 농약을 안 치고 제초제를 안 치다 보니까 늘 풀을 뽑아야 되는데, 우리 어르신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늘 풀을 뽑다 보니까 풀 뽑는 게 좀 매주는 게 힘이 들어서 이 풀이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구나. 그래서 이거를 좀 설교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본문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밭에 이제 좋은 곡식을 뿌렸죠. 우리가 사실 밭에 뿌릴 때 안 좋은 씨앗, 가라지 씨앗을 뿌리는 사람, 또 잡초 씨앗을 뿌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좋은 곡식의 씨앗들을 뿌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밭에서는 여전히 우리가 뿌리지 아니한 이런 잡초들 또 가라지의 그 싹들이 많이 나서 농사 짓는데 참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가라지가 나왔을 때 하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뽑을까요? 라고 하니까 주인은 아니다, 가만두어라 라고 이야기하죠. 자, 왜 이것을 뽑아야 되느냐 안 뽑아야 되느냐의 이 논쟁이 생긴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그죠? 가라지를 뽑아야 될 이유, 우리가 잡초를 뽑아야 될 이유, 이 논쟁이 생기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왜 우리가 밭에서 잡초를 뽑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곡식과 가라지, 곡식과 잡초의 차이점을 우리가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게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곡식과 가라지, 그러니까 이제 가라지를 우리 이제 오늘은 이제 통칭해서 잡초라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곡식과 잡초의 차이점은 무엇일까라는 거죠. 자, 첫 번째로는 이게 보호 속에 사느냐, 은혜 속에 사느냐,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사느냐의 차이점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곡식은요, 곡식은 우리가 씨앗을 뿌립니다. 그런데 이 곡식의 씨앗은 우리 사람이 농부가 뿌려놓고 그 씨앗을 그리고 그 싹을 돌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제대로 성장을 못해요. 그리고 또 원하는 만큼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몇 년 전에 참 비 많이 올 때였어요. 저희가 이제 농약을 안 치다 보니까 이제 고추를 심어놨는데 그 해는 유난히 그 비가 많이 왔어요. 정말 비가 그칠 새 없이 왔는데, 그러니까 심어놓자마자 탄저병이 들고 또 이제 그 비가 많이 오니까 물러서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거의 그때 저희가 심은 게 한 500대 정도 고추나무를 심었는데 고추 한 근이나 했을까요? 거의 아직 그냥 농사를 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비가 오면 계속 탄저약을 쳐줘야 되는데 그때는 탄저약을 쳐주기 싫어서 못 먹으면 못 먹어도 약은 치지 말자 그래가지고 <laughs> 약을 안 쳤다가 아주 그냥 폭삭 그 농사를 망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곡식은요, 시시때때로 농부의 관심과 보호 속에 살아가야 제대로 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두면, 방치해두면 어떻습니까? 벌레가 와서 먹고 병들고 그래서 다 죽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잡초는 어떻습니까? 가라지는 어때요?
이 가라지는요, 이게 오늘 우리나라의 가라지하고 지금 성경 속에 나오는 가라지하고는 좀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가라지는 뭐예요? 벼에서 자라는 피, 이걸 가라지라 얘기하고요. 이 이스라엘 쪽의 가라지는 이런 밀 양식, 재배를 하다 보기 때문에 벼가 아니라 밀 양식을 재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밀과 유사하게 생긴 그런 식물이 있는데, 얘도 피처럼 성장 초기에는 구분이 어려워요. 그런데 얘가 자라서 이제 되면, 우리나라 옛날 수수 깜부기처럼 깜부기식으로 이제 이렇게 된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걸 잘못 먹으면 <clears throat> 독성이 강해서 사람에게 설사, 배탈 이런 걸 일으키고 심지어는 심하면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무서운 식물이 가라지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가라지, 이런 잡초들은 어때요? 우리가 풀, 야, 너 잘 자라라 그리고 비료 줍니까? 아니요, 내버려 둬요. 잡초들 보면요, 시멘트 바닥에서 조그만 흙이 있어도요, 거기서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틈을 박아가 뿌리를 박아서 뭐요? 악재까지 살아남습니다. 보호를 하나님의 보호하심, 농부의 보호 속이 보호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잘 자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 사람들, 원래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을 때 어떻게 만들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마귀의 어떤 유혹에 의해서 우리 사람들이 어때요? 이 하나님의 보호를 거부하고 내 스스로 살겠다고 세상으로 뛰쳐나갑니다. 그런 모습들이 바로 뭐예요? 오늘 성경은 그런 모습을 가라지로 비유하고 있고 또 오늘 우리가 잡초 같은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잡초가 정말로 생명력이 강해요. 그래서 어디든 뿌리를 박고 어디서든 생존해요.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잘 살아요. 그런데 결국은 어떻습니까? 결국은 어때요? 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그쵸? 시들어버려요. 말라버려요. 그리고 관심의 대상에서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정말로 어떻게 보면 이 땅에 그 농업사회가 끝나고 산업사회로 이게 바뀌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농업사회 속에서는 오직 그 하늘에서 비를 내려줘야 농사가 되다 보니까 신에 대한 갈망이 있다가 이제 그것이 농업이 아닌 산업사회로 바뀌어가면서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서서히 이제 그 신에 대한 갈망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인본주의가 발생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보호를 거부하고 뭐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오히려 종교는 사회의 뭐 악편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고 자기 스스로 살겠다고 발버둥을 치죠. 자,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스스로 사회를 이루고 문명을 이루겠다고 발버둥 치지만, 그러나 그 사회와 그 문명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풀이 마르는 것처럼 그렇게 허무하게 말라버리는 그러한 문명, 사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조금은 어찌 보면 이렇게 상대적으로 볼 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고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결국은 그들은 졸지에 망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뭐요? 끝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열매를 맺은 우리의 삶을 이제 하나님의 창고에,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들이시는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삶은 성경에서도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 시편 14편과 53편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 어리석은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지 않는 사람은 정말로 가라지 잡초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이 바로 곡식의 삶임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는 잡초의 인생이 아니라 곡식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곡식과 잡초, 곡식과 가라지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두 번째로는 사람 어떻게 보면 민폐를 끼치는 삶인가 아니면 기쁨을 주는 삶인가의 차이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성경도 이야기합니다. 그 곡식 속에 가라지가 뿌려져 있습니다.
그러자 하인들이 와서 주인에게 얘기하죠. 저 가라지를 우리가 뽑을까요? 그러니까 주인이 얘기합니다. 아니다. 그냥 두어라. 그 가라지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걱정된다. 그러니까 차라리 냅둬. 나중에 이렇게 열매 맺을 때 가라지는 따로 해서 불 태워버리면 되니까 그냥 냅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이 가라지는 뭐요? 이 주인에게 걱정거리예요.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도 뭐요? 걱정거리입니다. 그죠? 근심덩어리인 거예요. 예. 예. 이 안 뽑자니 뭐요? 이 가라지가 성장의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영양분을 많이 뺏어 먹습니다. 그래서 이 곡식의 성장을 방해해요. 그래서 곡식의 열매를 뭐요? 수확을 적게 만들어 버리죠. 예. 이 잡초, 이 가라지, 이 잡초 쪽은 어떤 겁니까? 우리가 성장력이 아까부터 생명력이 강하죠. 그래서 이 재배식물, 우리가 기르는 재배식물과 이렇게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경쟁하면서 많은 햇빛을 그리고 영양분을 얻기 위해서 재배식물과 경쟁을 해요. 그래서 더 많은 영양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농부로서는 뭐요? 이걸 그냥 내버려 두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예요. 저희도 풀 볼 때마다 아, 또 풀 나왔네. <laughs> 그래서 이게 풀을 뽑죠. 늘 이 풀이 근심덩어리인 거야. 그리고 이 잡초 쪽은 이게 뭐랄까요? 맛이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이런 풀들 맛이 있으면 사람들이 다 가서 잘라다가 아마 나물 해 먹을 겁니다. 그죠? 나물 안 해 먹는 이유가 뭡니까? 맛이 없어요. 양념을 해서 먹어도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안 해 먹습니다. 그리고 또 심지어 이 잡초를 통해서 뭐요? 거기에 많은 그 벌레들이 와서 거기다 알을 까고 그래가지고 뭐요? 다른 식물들에게, 우리가 하는 재배 식물들에게 뭐요? 병균을 옮기는 그런 숙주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뽑자니 재배식물들, 곡식들에게 피해를 주고, 뽑자니 뽑다가 뭐요? 재배식물, 곡식까지 뽑게 되고, 저희가 여기 더덕을 좀 심어놨는데요. 풀이 나서 풀 뽑다가 뭐 뽑아요? 이 더덕같이 같이 뽑아버리는 거야. 또 다 더덕은 따로 심어놓고 <laughs> 이러는데요. 이게 뽑자니 곡식까지 같이 뽑고, 안 뽑자니 곡식에 영향을 주고, 이게 늘 근심덩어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가라지의 인생, 잡초의 인생을 바로 뭡니까? 늘 남에게 민폐를 끼치는, 남에게 근심덩어리로 살아가는 삶, 이게 바로 뭡니까? 잡초의 인생인 거예요. 그런데 곡식은 어떻습니까? 물론 곡식도요, 그 주인에게 처음에는 걱정을 주긴 합니다. 얘가 아프면, 병들어 있으면 근심이요. 그죠? 잘 안 자라도 근심이요. 근심합니다. 그런데요, 결국에 끝에 가서는 어떻습니까? 이 잡초 가라지는요, 끝까지 근심입니다. 죽을 때까지. 그런데 곡식은 어때요? 처음에 자랄 때는 근심을 줄 수 있지만 나중에 끝에 가서는 뭐요? 주인에게 기쁨을 주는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뭐예요? 곡식의 삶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하나님이 이 시대 속에 나를 보내셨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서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에게 근심덩어리인 삶인지, 아니면 하나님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정말로 곡식처럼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를 쓰는 삶인지 오늘 나를 돌아볼 수 있어요. 처음에 곡식과 가라지가 구분이 되지 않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요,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정말 곡식처럼 정말 멋지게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의 삶을 보면 어때요? 위선적인 삶을 산 경우들이 참 많잖아요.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런 위선적인, 내가 곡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곡식처럼 위선의 삶을 살지 말고, 오늘 정말로 나는 그 위선의 모습을 벗어버릴 때 우리는 비로소 뭐요? 하나님 앞에 진정한 곡식으로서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노자가 말하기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천하의 사람들이 선을 선한 것으로 다 안다. 그런데 꾸며진 선은 진짜 참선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꾸며진 아름다움, 꾸며진 착함, 이런 것들은 뭐요? 진짜 아름다움도 아니고 진짜 착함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꾸며진 삶, 위선의 삶, 이것은 뭐요? 하나님 원하시는 진정한 곡식의 삶이 아닌 거예요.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그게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뭐요? 그게 곡식의 삶인 거예요. 우리는 나의 잘못을 덮으려 하지도 그리고 회피하려지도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회개할 때 오늘 우리는 그 속에서 진정한 나의 삶을 곡식으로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는 누구에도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민폐를 끼치는 삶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기쁨을 주는 그런 곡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곡식과 가라지의 차이점, 그것은 바로 식용 가능한 열매를 맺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먹을 수 있는 열매를 맺느냐 아니냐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가라지, 잡초, 얘네들도 다 나름대로 씨앗, 열매는 맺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예요? 식용 가능하지 못해요. 곡식만이 뭐예요? 우리가 재배하는 곡식만이 우리들이 먹을 수 있는 식용 가능한 열매를 맺는다라는 겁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라지가 생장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더 빨리 커요. 그래서 이 열매도 맺습니다. 그런데 아까 가라지가 어떻다고 그랬어요? 예, 깜부기 비슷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 어렸을 때 깜부기 드셔보신 적 있나요? 예, 깜부기. 예. 근데 이 깜부기가요. 저도 어렸을 때 참 많이 뜯어 먹었습니다. 그냥, 그때는 배고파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남이 뜯어 먹으니까 뜯어 먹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깜부기가 뭐였어요?
깜부기가요, 수수가 이렇게 피어오르다가 그게 바이러스에 걸려서 원래 이게 그 수수 열매가 돼야 되는데 그 수수 열매가 되려고 하는 그 속에 뭐요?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가 뭐가 돼요? 깜부기로 돼요. 그래서 처음에 아기 때는 우리가 먹을 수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그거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얘가 피어버리면 어때요? 먼지 풀풀 나는, 시커먼 먼지 풀풀 나는 그런 정말로 세균 덩어리가 바로 이 깜부기죠. 예, 그때 먹으면 이제, 예, 그때 먹지도 않지만 먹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어찌 보면 이 깜부기, 식용 이 깜부기를 먹은 그것도 좀 뭐요? 사실은 이게 바이러스 세균 덩어리잖아요. 그죠? 나중에 그걸 알고 나서, 야, 내가 이 어렸을 때 이 세균 덩어리들을 이렇게 많이 먹고 자랐단 말이야? 이 생각을 하니까, 좀 약간 끔찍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배고파서 그거 먹어도 괜찮았어요. 좀 소화도 잘 시켰고. 근데 이게 잘못 먹으면 어때요? 사람에게, 예, 정말로 설사, 배탈, 또 사망, 일으키게 만드는 그런 무서운 독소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우리가 가라지들이 맺는 열매들은 바로 어떤 거예요? 바로 그런 것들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맺는 그 열매는 바로 뭐예요? 깜부기와 같아요. 그것은 식용, 어떻게 보면 사람들에게 정말 유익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더 피곤케 만들고 더 힘들게 만들고 더 곤고케 만드는 그런 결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러한 바이러스성 사람들을 해롭게 만드는, 사람들을 더 위태하게 만드는 그런 세상적 어떤 그 열매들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생명력 있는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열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가 이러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나의 믿음을 더 돈독히 만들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수 남진인가요? 나훈아인가 남진인가요? 나훈아로 기억되네요. 그 잡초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잡초라는 노래를 보면 그 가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렇게 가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잡초. 자, 가라지. 거기에는 분명히 그 식물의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죠? 나름대로 다 이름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께 만들어 주셨을 때 각기 다 이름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그 잡초의 이름에 이 잡초의 이름이 뭐지? 신경 쓰는 사람 있나요? 알려고 하는 사람 있나요? 물론 저는 가끔씩 이게 이름이 뭘까라는 궁금증은 갖긴 해요. 그런데 그 이름을 알아보려고 내가 애를 쓰지는 않아요. 왜요? 알아봐야 아무것도 아니니까, 필요가 없으니까. 분명 이름이 있을 텐데 그 이름에 신경 쓰지 않는 이유, 그리고 무조건 너는 잡초야 라고 평가해버리는 이유, 그것은 바로 뭡니까? 그 노래처럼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쓸데없는 그런 식물이기에 내가 너의 이름 신경 쓰지 않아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은 바로 어떻습니까? 내가 잡초처럼 살아간다면 바로 이 가사처럼 그 누구도 나에 대해서, 나의 존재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아요. 향기도 없고 그 아무것도 유익함도 없기에 나의 존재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정말로 존재의 가치를 갖기 위해서 우리는 이것저것 쓸데없는 그런 잡초 같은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살아감으로써 오늘 우리는 정말로 이름 있는 곡식으로서의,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하나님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곡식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